네, 안녕하세요. DC 노영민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예제 21번 한번 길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이제 나온 지가 얼마 안 된 문제인데 좀 생긴 게 처음 보시는 유형이죠. 자, 한번. 얘는 우리가 이때까지 그린 원통이 아니에요. 원통이 아니고 이 이제 육각형이 이제 돌아간 건데 반지처럼 생겼다 보시면 돼요. 뭐 대충 보시면 반지. 자, 얘는 뭐부터 그려야 되냐면 저 육각형부터 그려야겠네요. 자, 우선은 중심을 한 개 그리시고, 자, 중심 한 개 그리시고, POL 육각형이죠. 6엔터. 제가 이제 중심을 육각형이고 중심을 찍으신 다음에 제가 내접이죠. 내접은 IN 하신 다음에 반지름은 34 이렇게 그으시면 되겠네요. 돌아간 거는 rotate로 뭐 중심 찍고 이렇게 돌리시면 되겠죠. 자, 저기서 이 거리가 38이래, 즉 반지름이거든요. 저기서 offset 38 하신 다음에 얘를 밀어 하시면 되겠죠. 밀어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 원은 마지막에 그릴게요. 뭐 어차피 저 중심선이니까. 자, 그 다음에 선을 이런 식으로 그어 주시면 되겠죠. 자, 얘가 그려져 있으면 이제 쭉쭉 뽑으세요. 자, 그리고 이 간격은 똑같거든요. 똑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거리를 재보거나 하면 뭐 134.8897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뭐 얘는 똑같이 카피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얘는 그냥 이걸 지우고 카피로 이렇게 카피하시면 돼요. 똑같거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자꾸 올라가면 얘는 그려지겠죠. 이게 왜 똑같냐면 이제 간단하게 보여주면 뭐 자, 뭐 대충 이런 물체거든요. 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 이 구멍 보이시죠? 구멍 보이고, 여기는 또 날라갔네요. 구멍 보이고 안쪽에 히든선을 보이고, 왜 똑같은지 아시겠죠? 이래 보니까 뭐 이쪽이나 이쪽이나 뭐 돌림 똑같고 위에 쪽은 이렇게 원이 아니라 뭐 이런 식으로 보이겠죠. 자, 그러면 얘도 중심선을 그어 주셔야겠죠? 서클을 여기까지 그리면 되겠죠. 자, 여기서 봅시다. 서클 54짜리 한 개, 서클 32짜리 한 개, 서클 24짜리 한 개. 예. 안에 조그만 거는 아마 요 구멍이겠죠? 요렇게. 자, 우선은 여기에도 서클이 한 개 있겠죠. 여기도 한 개 있겠고, 얘 쪽은 전부 다 없네요. 이게 없고 이쪽에만 쓰고 있죠. 32짜리, 32짜리, 24짜리는 여기에만 쓰고 있죠. 32짜리는 다 쓰고 있고, 이게 히든선이네요. 히든선. 54짜리도 여기만 쓰고 있죠. 히든선. 자, 더 이상은 그릴 수가 없네요. 자, 그러면 넘어가신 다음에, 자, 밑에 이 선들이 이렇게 그어져 있네요. 이 선들이 그어져 있고, 자, 50, 여기서 offset 얼마? 7이죠. Offset 7, 그리고 offset 19 하신 다음에 여기 선 있네요. 여기에서 얘랑 얘랑 이렇게 따가셔야겠죠. 따가시고 얘는 중간까지만 쓰고 있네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중심 표식이니까 다 자르고, 얘들은 센터선, 그냥 서클 조그만 관계 그려주시면 돼요. 얘들은 히든선이겠죠. 히든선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offset 저기에서 15, offset 15. 그리고 5짜리였으면 제가 5짜리면 offset 5를 띄우신 다음에 이제 그려주면 되겠죠. 얘는 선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아마 얘 다음에 걸리는 선이 얘겠죠? 예, 여기. 자, 여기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신 다음에 여기서 필렛 반지름 5로 얘랑 얘랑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이쪽은 정리가 끝나겠네요. 이렇게 되겠죠? 그럼 필렛 5짜리 들어간 선이 위에 있겠죠. 이 필렛에 구멍이 뚫린 건데 필렛 5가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원이 이렇게 보이겠죠? 요건 뭐 인벤터로 보는 게 더 낫겠네요. 인벤터로 한번. 자, 얘는 정리가 끝났고, 저 필렛 값이 왜 생기냐면 뭐 그냥 대충 보는 거니까 밑에 이렇게 구멍이 뚫린 것 같네요. 한 정도. 여기서 조금 더 크게 뭐 이런 식으로. 뭐 아이고, 뭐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이게 보이겠죠? 여기에 지금 필레가 들어갔어요. 필레가 들어가면 이렇게 모서리가 생기거든요. 이렇게 필레가 들어갔죠. 들어오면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 원이 한 개 더 생겨요. 필레 들어간 원이 한 개 더 생기죠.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데 필레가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여기 지금 원이 없죠? 위에 원이 없죠? 근데 이런 데 필레가 들어가게 되면 이 필레 거리만큼 이런 식으로 원이 어떻게 돼요? 원이 하나 더 생기죠? 이런 식으로 필레 들어간 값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거라 보시면 되겠죠. 자, 뭐 얘도 마찬가지로 다 똑같아요. 이게 또 아까 동그란 거 봤죠? 필레 구멍 밑에 구멍 뚫린 거. 얘는 똑같기 때문에 뭐 복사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겠죠. 이 선은 꺼야겠네요. 이렇게.
그냥 복사하고 얘는 미러 하면 되겠죠. 미러, 미러. 얘는 지우시고 얘도 필요 없네요. 얘도 지우고 선 정리가 이렇게 되겠네요. 이것도 뭐 어차피 그거기 때문에 이쪽도 똑같죠? 이쪽 똑같기 때문에 이것도 그냥 카피하시면 됩니다. 네, 카피. 여기선 실선이겠죠. 뚫린 게 보이니까. 요거는 히든선. 자, 선 정리를 다 그렸는데 선 정리 좀 할게요. 여기서 다시 원을 한 개 그려주시고 얘는 히든선. 이거는 바꾸면 다 바뀌죠. 이거는 X로 깨세요. X 하신 다음에 이건 깨신 다음에 레이어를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죠. 얘랑 얘랑 붙었네요. 이거는 히든선이 아니라 센터선이죠. 센터선. 그리고 이것도 브레이크로 이렇게 잘라 주셔야겠죠. 이것도 브레이크로 이렇게. 얘들은 히든선이죠. 히든선. 이것도 브레이크로 이렇게 잘라 주시고 이거는 히든선, 이거는 뭐 센터선. 잡고 조금 늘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얘도 대충 한 개 그려주시고 요거는 센터선. 자, 여기도 대충 한 개 그려주시고 여기도 뭐 센터선. 이거는 브레이크로 자르신 다음에 이것도 센터선 좀 삐집고 나가야겠죠. 그리고 얘들도 브레이크로 자른 다음에 이것도 히든선. 그 다음에 이쪽만 정리하면 되네요. 얘도 서클 그려주시고 얘도 센터선, 그리고 얘들은 히든선, 히든선. 이것도 바뀌면 X 엔터 하신 다음에 깨세요. 이쪽이 다 히든선이네요. 자, 여기 자르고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다 그랬죠. 그러면 45도 선 지우시고 배치창 가서 배치만 하시면 될 거예요. 얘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이렇게 중심에서부터 이렇게 반지름이 나오고 있죠. 여러분들이 처음에 나오면 저렇게 안 나와요. 저거는 여기 맞춤 가셔가지고 화살표를 바꿔주시면 선택을 이제 넣으면 중간에서부터 나오죠. 축적은 맞춰줘야겠죠. 축적은 뭐 2. 자, 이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대충 다 넣으면 되겠죠. 자, 근데 문제가 얘가 안 꺾이죠. 안 꺾이는 거는 IS 표준 가시면 이렇게 꺾이겠죠. 이렇게 다 넣으면 되겠죠. 그리고 혹시나 이거를 이렇게 하고 싶으신 분들이 파란색 점 잡고 직교를 끄고 하시거나 아니면 근처점으로 이렇게 찍어주시면 쟤처럼 이동이 됩니다. 얘들도 뭐 겹치는 게 싫다 뭐 그러면 이렇게 이동을 시켜줘. 근처점으로 이동을 시켜주시면 똑같이 넣어지겠죠. 나머지 것들은 다 넣으실 수 있겠죠. 아, 그리고 R38 이거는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그냥 더블 클릭하시고 앞에다 R 붙이시면 돼요. 됐죠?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